네, 오늘은 이제 부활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을 하실 때 죽은 자들의 부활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죽은 자들의 부활이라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제목을 한번 죽은 자들의 부활과 살아있는 자들의 변화라 이렇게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부활만을 이렇게 생각, 생각하는 것은 부활에 대한 이해를 오히려 더 이렇게 못하게 한다. 아, 이, 좀 표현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죽은 자들의 부활을 더 잘 어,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그때 죽은 자들의 부활과 함께 살아있는 자들의 변화가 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부활을 더 잘 이해할 수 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이제 물론 대부분의 책들이 죽은 자들의 부활이라고 있는데 한번 죽은 자들의 부활과 살아있는 자들의 변화다 이렇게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할 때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온 인류가 심판대 앞에 서기 위해서, 그리고 심판 후 영원한 상태에 들어가기 위해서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은 이제 부활을 하게 되고 살아있는 자들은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래서 죽은 자들의 부활이 있게 되는데, 이 부활을, 부활이 왜 필요하냐? 이것은 바로 우리의 변화를 말합니다. 우리 몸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죽은 자들은 부활하고 살아있는 자들은 몸에 변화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혈과 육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다. 이것을 이제 오해해서 아, 물질적 몸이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 없는가? 그게 아니고 바로 현재, 현재의 몸을 말하는 겁니다. 현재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상태의 몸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나라의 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변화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 중에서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부활해야 하고, 살아있는 자들은 그 어, 부, 어, 죽은 자들이 부, 어, 썩지 않을 것으로 부활한 그 그러한 동일한 어, 그 존재 방식으로 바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죠.
현 상태의 몸은 썩을 것이므로 썩지 아니할 몸을 입어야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죽은 자가 부활하고, 예, 그러니까 죽음의 세력을 완전히 정복했다는 것은 어, 이제 죽은 자들이 부활했다. 이것도 어, 죽음을 어, 어, 이긴 것이 되지만 바로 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자들, 그들의 몸도 변화될 때, 왜냐하면 그 몸 자체로는 죽고 썩는 몸인데 이제 어, 죽은 자들의 그 부활체처럼 살아있는 자들의 몸이 변하는 것. 그래서 살아있는 자들도 죽음을 이긴 몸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과 이 변화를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완성이 됩니다. 부활과 변화를 통해 영화로운 동일한 몸을 공유한 온 성도가 함께 이후로는 항상 주와 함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지금 어, 우리가 나눈 내용은 의인의 부활에 대한 것이죠. 성경은 이처럼 성도의 부활, 의인의 부활에 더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어, 이 구원과 어, 구원 받는 자들이 누리는 복을 더 많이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경이 그럼 악인의 부활에 대해서는 말하는, 말을 하지 않느냐? 그게 아니고 동시에 악인의 부활에 대해서도 가르치고 있죠. 그래서 악인 소멸설 또는 멸절설과 조건부 불사설은 악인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그러니까 악인 멸절설이라는 것은 악인들은 이제 소멸되어서 어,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악인의 에, 악인이 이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기 위하여 부활하는 것을 이제 부인하고, 조건부 불사설도 이제 인간들은 다 어, 죽어가게 되는데 의인들만 이제 불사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므로 악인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어, 이제 안식교와 여호와의 증인이 바로 이런 악인 멸절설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질문 여호와의 증인 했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안식교 같은 경우는 이제 천팔백사십사 년 찾아보니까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조사 중이시랍니다. 그래서 어, 누구를 어, 누구를 부활시킬지를 지금 조사 중이시다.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그러니까 이제 그 의식 속에서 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잘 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은 천구백십사 년에 예수님께서 하늘에 재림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언제 땅으로 내려올까 이제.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거기는 이제 우월한 성도들 십사만 사천 명에 속하는 우월한 성도들은 이제 몸이 아니라 영체로서 이제 하늘에 살게 되고, 어, 그건 십사만 사천 명이라 아주 제한된 수죠. 그리고 이제 그 외 성도들은 이 땅에서 몸으로 부활해서 살게 된다. 악인들은 이제 부활이 없는 거고, 와, 이제 잠깐 이제 심판을 처하는 거예요. 잠깐 부활했다가 소멸하게 되고, 그게 이제 여호와의 증인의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 요는 그것입니다. 악인의, 악인의 에, 그 영원한 상태에, 영원한 벌에 들어가기 위한 악인의 부활을 다 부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신자들의 부활만이 아니라 보편적인 모든 사람들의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음을 성경이 증거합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서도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렇게 해서 영생을 받는 부활과 수치를 당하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부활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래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을, <clears throat> 부활을 가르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그래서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clears throat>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래서 예, 악인들이 심판받게 되는 것에 대하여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보는 대로 이렇게 모든 인간들이 다 부활을 합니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이 다 부활하는데 어, 다른 목적을 위해서 부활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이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거 봐라, 아담 안에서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죽었으니까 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생명의 부활을 어, 받게 된다. 이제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 구절은 이제 그 구절이 아닙니다. 이 맥락에서 어, 고린도서 십오 장 맥락에서 이것은 이제 어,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거냐? 성경은 그걸 결코 말하지 않죠. 이 구절은 아담, 아담 안의 보편성, 그러니까 아담 안에 있는 온 인류가 죽었다. 그러니까 아담 안에 있는 온 인류라는 건 아담의 후손 모두입니다. 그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편성이죠. 그래서 하나의 언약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이 죽음이라는 그 형벌 가운데 처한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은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편성이지 한 사람도 빼놓지 않는 그 보편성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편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모든 지체들을 말하는 것이죠. 악한 자의 부활은 육체적 죽음 이후 연기된 사형 선고의 필연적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세의 죽음, 육체의 죽음이죠. 그리고 영원한 죽음, 영원한 죽음이 있는데 그 중간 상태의 종결로서 이제 부활을 시켜서 정말 죽음이라는 그 형벌을 부과해야 합니다. 육체적 죽음이 아니라 형벌로서의 죽음입니다. 악인의 부활은 구속사역이 아니라 공의의 사역이죠. 따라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은 몸과 영혼이 재결합한다는 의미에서만 공통적이고 의인의 부활은 영생이 되고 악인의 부활은 죽음의 형벌이 된다는 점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clears throat> 성경이 가르치는 부활은 틀림없이 몸의 부활입니다. 이게 다른 부활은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몸의 아니 그러나 몸의 부활이 이제 부인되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부인했고 아덴 사람들은 부활을 말하니까 예, 비웃었고 고린도 어, 교회 교인들 중 얼마는 이제 아 이제 장차 올 부활이 없다 이렇게 예, 그렇게 말한 자들이 있었고 또 후메내오와 빌라도는 부활을 영적인 것으로 생각해서 이미 지나갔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어, 중생한 것이 부활이다. 중생 아니냐. 다시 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부활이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면서 이제 예, 몸의 부활을 다 부인한 것이죠. 이것들은 이제 영지주의적 경향, 경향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에서 몸과 이런 물질 이런 것들을 부정하게 취급하는 것이죠. 열등하게 취급하는 이런 분위기에서 나온 나왔다라고 이제 성경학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분위기에서 교회 초기 고백은 몸의 부활을 포함시킨 겁니다. 몸의 부활.
그래서 우리가 몸의 부활, 몸이 다시 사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이죠. 그리고 몸의 부활에 대한 부인을 이렇게 성경은 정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부활체가 물질적이지 않고 비물질이라면 이건 악, 어, 사실상 악과 헬라 철학의 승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부활이 없다. 그것은 뭐 무슨 무엇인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포기하시고 인간을 전혀 다른 종류의 비물질적 존재, 그러니까 천사와 같은 존재로 바꾸시는 거다. 이런 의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호와의 증인도 더 우월한 성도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 몸이 아닌 영체로 하늘에 산다. 네, 이런 것처럼 그런 의식이 은연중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물질이 악하고 제거돼야 한다. 이런 헬라 철학이 어떤 이원론적인 이런 것이 이런 것에 대한 승리가 되고, 기독교 가치관, 기독교 가치관은 그래서 몸이 굉장히 소중하죠. 몸이 소중하고, 그래서 성전이라 불리고, 먹던지 마시든지 이제 몸으로 하는 일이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래서 우리의 몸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이는 식으로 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활은 이러한 몸, 물질에 대한 포기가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선하심이, 선하심의, 선하신 창조의 결과로 물질 세계가 있고 몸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은 영적 공간이 아니라 영화로운 몸, 물질적인 몸입니다. 이 영화로운 몸은 그런 성도들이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실체의 세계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에서 신령한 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이 신령한 몸 아니냐. 그러니까 이 신령하다는 신령한 몸이니까 이것은 영체다. 비물질적 어, 어, 영체를 말하는 것이다. 비물질적 몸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 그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체를 우리가 알죠. 예, 만질 수 있는 몸이었고 음식을 어, 먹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도. 그리고 제자들과 이렇게 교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활체도 실체가 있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신령한 이 뜻은 비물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 아래 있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령한 몸은 이제 성령이 전적으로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런 성령이 으로 충만한, 그래서 죽음을 이긴 그 몸, 변화된 그 몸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어, 성경은 그리스도의 이 부활을 신자들의 부활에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뭐라고 부르냐면 첫 열매 이렇게 부르죠. 예수님의 부활 전에도 이제 부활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이제 우리가 맞게 되는 부활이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 그래서 죽음을 이긴 부활로서 첫 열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부활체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구속은 우리의 몸의 구속을 포함하게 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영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 죽을 몸을 살리실 것이라. 그래서 죽을 몸이죠. 죽을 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죽을 몸이 살아나는 것, 이것이 신령한 몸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몸의 부활은 우리 몸의 부활의 강력한 보증입니다. 그래서 첫 열매다. 그러니까 첫 열매가 있으면 다른 이제 그 다음 오고는 수많은 열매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있는 질문은 이것이죠. 우리의 현재 몸, 몸과 부활의 몸이 다른가? 아니면 아, 질문이 잘못됐. 똑같은 질문이네요. 몸이 다른가? 완전히 새로운가? <laughs> 예. 같은가? 이렇게 되겠네. 몸이 같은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가? 이렇게 예, 돼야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라 현재의 몸과 동일한 몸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몸이 아니라 지금 무덤에 있는 그 몸을 부활시키신 겁니다. 지금 우리의 몸이 부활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몸은 크게 변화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몸으로 부활하셨는데 이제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하신 것처럼 이러한 동일성, 아, 이 나라, 나의 이 몸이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차원의 몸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불연속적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것을 씨로 이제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씨를 심으면 그 씨, 그 씨, 그 씨에서 이제 나오는 것이죠.
동일, 동일성을 가지지만 전혀 새로운 생명이 나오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육의 몸은 바로 죽을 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부활체에 대해 연속성과 불연속성을 함께 가르칩니다. 연속성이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썩을 것이 심겨지고, 그래서 지금, 지금 이 몸이 심겨지고 이제 이 죽을 것이 이제 썩지 않을 것, 죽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체가 지금 우리의 몸의 변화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 이러한 동일성을 가지면서 또 이러한 연속성을 가지면서 동시에 불연속성이 있는 것이죠. 현재의 몸은 썩을 것, 죽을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몸을 갖고 살아가면서 부패, 약함, 수치 이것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이 부활의 몸은 영광, 능력, 불멸의 몸이 됩니다. 부활체는 지금의 몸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몸이지만 성령에 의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몸입니다. 어, 우리의 부활체가 어떤 모습일지 상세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현재 겪는 모든 죄와 악과 그로 인한 비참이 없을 것입니다. 부패, 약함, 수치, 죽음, 눈물, 애통, 고통이 없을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활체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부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활. <clears throat> 혹시 네, 질문이 있으십니까? 질문이 없으신 거는 제가 부활에 대해서 정말 잘 질문이 없도록 <laughs> 말씀드렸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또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 얼마나 큰가를 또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죽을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때 맛보는 많은 비참함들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이제 이 비참이 죽음을 이기고 썩을 것이 썩음을 이기고 영화롭게 변화되어서 약함과 비참이 없는 상태로서 우리가 그 영광을 누리며 이렇게 살아갈 것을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로 소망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서 또 우리 자신 밖에서 우리가 목격하고 우리가 확인하는 이 수많은 비참들, 그러나 결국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바꾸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주님을 그 믿는 이 굳센 믿음 가운데에서 주님의 지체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